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영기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열왕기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10장입니다. 1에서부터 14절입니다. 자, 이 예후라는 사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후라는 사람이 왜 중요하냐면요, 지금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하고 남유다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자, 여기 지도에 보면 이스라엘이 이제 북이스라엘이랑 남유다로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 근데 북이스라엘이 오므리 왕조가 시작되면서 오므리의 아들 아합을 여기 두로에 있는 페니키아의 왕 이세벨과 정략 결혼을 맺었죠. 그때 이제 여호사밧이 남쪽의 왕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여호사밧하고 사돈관계를 맺어요. 그래서 이세벨의 딸, 아합의 딸이 아달랴가 이 여호사밧의 아들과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 아합 그리고 아합의 아버지 오므리 왕조라고 표현하는데 이 집안의 정치력이요, 남과 북을 다 이어갑니다. 여기 있는 블레셋과 에돔과 모압과 암몬, 아람 여기는요, 다윗 이후로 이때는 통치 영역권 안으로 보고 있거든요. 속국이었다라는 거죠. 실제로 에돔 같은 경우는 왕을 남유다에서 지명한 사람을 왕으로 시키곤 했어요. 그럼 완전 속국인 건 거죠. 하지만 하나씩 다 떨어져 나가죠. 떨어져 나가기 전까지만 해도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사돈관계를 가지고 있고 이 두로 페니키아까지 가지고 있다라는 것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스라엘이 지금 아합의 집안이 굉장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집이 영향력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게 여기에 이제 북쪽과 남쪽 이쪽 하면서 이쪽 홍해 쪽으로 수로가 아니라 무역료를 가져갈 수 있는 무역을 하다 보니까 이 지중해에서 물건을 넘길 때 이쪽을 통해야 되고 홍해를 통해서 올라온 물건이 이스라엘 영토를, 유다 영토를 통해야 되니까 돈도 제법 벌었다라고 이야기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이스라엘에서 예후가 아합의 아들 여호람을 죽일 때 누가 같이 있었냐면 남유다의 왕 아하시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남유다의 왕 아하시야도 죽였는데 그 다음에 예후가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면 아합의 왕들 아들들을 다 죽이고요. 그리고 이 사돈관계를 맺고 있는 유다의 왕족들도 다는 아니지만 죽이게 되는 사건이 오늘 일어나게 된 겁니다. 한 쿠데타한 세력이 북과 남을 한 방에 무너뜨리는 겁니다. 한 방에 그 집안의 리더자들을 다 죽이는 사건이 나타나는 겁니다.
기획하려고 해도 되지 않아요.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손길을 봐야 돼요. 하나님이 이러한 기회를 주지 않으면 인간의 마음으로 기획을 하려고 해도 기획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사건이 있어요. 첫 번째는 이제 주목이보다는 지나가는 스토리인데 사마리아에 편지를 보내요. 자, 다시 돌아와서 여기서 이세벨 죽였거든요. 근데 수도가 사마리아잖아요. 이 사마리아에 여호람, 그러니까 아합의 손자 여호람의 자녀들이 여기 많이 있어요. 옛날엔 왕들이 일부러 부인을 많이 두고 자녀를 많이 낳았잖아요. 왕조의 굳건한 유지를 위해서. 성경 본문에 의하면 제 기억에 40명 정도 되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맞을 겁니다. 예, 제가 읽고 왔는데 지금 잠깐 생각이 안 나는데, 그래서 이 사마리아에 있는 왕자들을 죽여야 되는데 어떻게 죽이느냐? 이 사마리아에 편지를 보내가지고 쉽게 얘기하면 왕자를 지키고 있는 귀족들 그리고 고관들이 왕자를 죽이게끔 편지로 보냅니다. 너희들이 그 왕자들 중에서 하나를 세워서 나랑 붙자 했는데, 아, 죄송합니다. 우리가 못 붙습니다. 그랬더니 왕자들 목 다 가지고 와라. 그래서 여기 사마리아에 있는 여호람의 아들들을 다 죽이게 돼요. 예후가 죽인 게 아니라 지나가다. 그리고 나서 이 예후가 가다가 누구를 만나냐면 죽였던 아하시야 왕의 형제들을 만납니다. 아하시야 왕의 형제는 어디입니까? 이 남쪽 유다죠. 지금 북쪽에 있는 왕족들을 다 죽였는데 남쪽의 아하시야의 형제들을 우연히 만나게 돼요. 예후가 어떻게 했을까요? 다 죽여버렸어요. 여기서 우리가 가질 수 있는 합리적인 생각이 있어요. 자, 지금 아합의 자손들이 죽는 거는 우리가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그렇죠? 그런데 아하시야의 형제들, 유다 쪽 형제들은 왜 죽을까요? 열왕기하 10장 1에서부터 14절인데 무슨 얘기냐? 다윗의 자손들이잖아요. 다윗이 기름 부음 받아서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다윗의 자손들이잖아요. 그런데 왜 죽냐고요? 왜 죽냐고요? 이세벨이 죽는데 다윗의 자손들이 죽잖아요. 왜 죽냐고요? 결론은 간단합니다. 결론은 본인이 관계에 의해 책망받은 겁니다. 무슨 얘기냐? 백로야 까마귀 있는데 가지 마라. 뭐 우리나라 그런 속담이 있지 않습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지혜가 필요합니다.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는지 모르겠지만 오은영 박사가 나와서 TV에서 이야기를 한 내용이 저는 굉장히 의미가 깊었어요. 오은영 박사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TV에서 나와가지고 아이들에 대해서 다 친구라라고 가르치지 말라라는 거예요. Classmate, mate하고 프렌즈는 다르다라는 거예요. Classmate는 내 인생을 살아가는 그냥 동반자라는 거예요. 근데 아이들한테 동반자를 다 친구처럼 여기라고 하니까 아이들이 인간관계에서 기준과 너무 희생이나 어그러짐이 많다라는 거예요. Classmate는 쉽게 얘기를 하면 무시해도 된다라는 거예요. 그냥 인생의 동반자일 뿐이고 친구는 다르다라는 거예요. 이 친구를 잘 사귀어야 되거든요. Classmate까지 다 잘 사귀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이 프렌즈라는 중요한 관계를 잘 만나야 되는데 지금 여호사밧 왕이 성경에서 계속 이야기를 하는 것은 지난번에도 여호사밧이 역대기에서 지적받은 걸 말씀을 드렸지만 아합의 집안과 교통을 함으로 인해서 문제가 생겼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신앙인들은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어떠한 사람들과 교제해야 될지도 고민하셔야 됩니다. 뭐 나는 저런 사람도 만나고 저런 사람도 만난다. 사람 좋다? 아, 나는 사람 싫어하는 게 싫다? 아유, 여러분, 가랑비에 옷 젖는 줄 모르고요. 빈총도 안 맞으면 못하다라는 소리가 있지 않습니까? 내가 주변 사람들에 의해서 영향을 안 받는다라는 것은 그거는 본인 스스로 본인을 속이는 행위예요. 기만이에요. 몰라서 지혜가 없어가지고 내가 그런데 인정을 못하다든지 그런 걸 알면서도 아닌 척하다든지. 그래서 열왕기하 10장 1에서 14절의 내용을 잘 살펴보면 나중에 이 아하시야 13절에 예후가 유다의 왕 아하시야 형제들을 물어보고 아하시야의 형제들을 처단하는 일이 나와요. 이 아하시야 왕자들이 유다 여호사밧의 형제들인데, 여호사밧의 자손들인데 왜 죽냐고요? 왜 죽냐고요? 결론은 성경은 하나님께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 관계에 의한 책임을 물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하면 좋겠어요. 첫째, 누구와 내 마음을 나눌 것인가?
이게 성령님의 인도에 기도가 필요합니다. 기도가 필요한 내용이라는 거예요. 관계에 대한 기도가. 여러분들 기도가 제일 중요하고 여러분들 가족들의 기도가 제일 중요해요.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하지 않습니까? 두 번째, 내 관계와 만남을 위한 경험과 기도를 작성해보자. 내 경험을 나눠보자라는 거예요. 뭐 이러한 이야기가 되겠죠. 저는 그런 경험이 없지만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없는 경험이니까 소설을 써보면 내가 예전에는 다른 주님을 섬겼다. 그때는 친구들이 술 친구들이 많았다. 근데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 친구들 만날 시간이 없어지더라. 아, 그거는 이해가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내 친구들이 싹 바뀌더라. 여러분, 예수 안 믿다가 예수 믿으면요, 주변 사람이 싹 바뀝니다. 신앙인들로 바뀌게 돼요. 자연스러운 거예요. 일반인들도 그런 경험을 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경험했었던 관계에 바뀌었던 사람들이 있고 그 사람들을 통해서 내가 영향을 받고 선한 영향력을 받았던 기억, 내가 그 사람들에 의해 선한 영향력을 받았던 기억이 있었으면 한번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 생각을 많이 하시라고 10장 1에서부터 14절까지 끊습니다. 오늘 성경 읽으시고 내 주변에 신앙의 교우에 대해서 기도가 필요하고 성경에 보면 그런 걸로 다윗의 집안이 야단 맞을 상황이 아닌데 같이 말려서 넘어갔다라는 거. 이거를 보면서 한번 우리의 관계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성경 읽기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